창의성을 죽이는 일곱 가지 습관, 당신도 하고 있나요? 창의성은 문제 해결, 혁신, 그리고 개인적 성장을 위해 필수적인 능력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일상적인 습관과 사고방식이 창의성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창의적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하는 이유는 의식하지 못한 채 창의성을 억누르는 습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칼럼에서는 창의성을 죽이는 일곱 가지 습관을 짚어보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해결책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일. 실패를 두려워하는 습관. 실패를 두려워하는 것은 창의성을 억누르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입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새로운 시도와 실험을 막아버립니다. 창의성은 실패를 통해 성장하며 실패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견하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배움의 기회로 삼는 마인드를 가지세요. 실패를 통해 얻은 교훈은 더 나은 아이디어를 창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토마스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 위해 수천 번의 실패를 겪었지만 그 실패들은 결국 성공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작은 실험부터 시작하세요. 실패를 통해 배운 점을 기록하고 이를 다음 시도에 적용해보세요. 이러한 과정을 통해 창의적인 사고를 키울 수 있습니다. 이. 지나친 완벽주의. 완벽을 추구하는 것은 좋은 습관처럼 보일 수 있지만 지나친 완벽주의는 창의성을 억누를 수 있습니다. 완벽을 위해 너무 많은 시간을 들이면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기기 전에 지쳐버릴 수 있습니다. 창의성은 빠르게 시도하고 실패하고 수정하는 과정에서 피어납니다. 완벽을 추구하기보다는 일단 시작하는 데 집중하세요. 아이디어를 빠르게 실행에 옮기고 피드백을 통해 점진적으로 개선해 나가세요. 예를 들어 작가들은 초고를 완벽하게 쓰려고 하기보다는 일단 쓰고 나서 수정하는 과정을 통해 더 나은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창의적인 사고를 촉진하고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합니다. 삼. 익숙함에 안주하는 습관. 익숙한 환경과 일상은 창의성을 억누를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피하고 익숙한 것에만 머무르면 창의적인 사고가 제한됩니다. 창의성은 다양한 경험과 새로운 자극에서 비롯됩니다. 새로운 경험을 찾아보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다른 문화를 경험하며 평소에 하지 않던 활동에 도전해보세요. 예를 들어 평소에 그림을 그리지 않았다면 수채화나 디지털 아트를 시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새로운 경험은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어 창의적인 사고를 촉진합니다. 또한 여행을 통해 새로운 환경에 노출되는 것도 창의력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 지나친 비판과 자기의심. 자신의 아이디어를 지나치게 비판하거나 자기의심에 빠지는 것은 창의성을 억누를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가 완벽하지 않다고 생각되면 이를 실행에 옮기기 전에 포기해버릴 수 있습니다. 창의성은 자유로운 사고와 자신감에서 비롯됩니다. 아이디어를 비판하기 전에 일단 실행에 옮겨보세요. 자신의 아이디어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이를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브레인스토밍 세션에서는 모든 아이디어를 비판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더 나은 아이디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아이디어에 대해 자신감을 가지고 이를 실행에 옮기는 것이 창의성을 키우는 데 필수적입니다. 오. 지나친 다중작업. 다중작업은 생산성을 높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창의성을 억누를 수 있습니다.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하면 깊이 있는 사고와 창의적인 문제 해결이 어려워집니다. 창의성은 집중과 깊이 있는 사고에서 비롯됩니다. 한 번에 하나의 작업에 집중하세요. 중요한 작업에 충분한 시간을 할애하고 이를 완료한 후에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세요. 예를 들어 작가들은 한 번에 하나의 프로젝트에 집중하여 더 깊이 있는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창의적인 사고를 촉진하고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작업 환경을 정리하고 방해 요소를 최소화하는 것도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육. 지나친 스트레스와 피로. 스트레스와 피로는 창의성을 억누를 수 있습니다. 지나친 스트레스는 뇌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창의적인 사고를 방해합니다. 피로는 에너지를 고갈시켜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데 어려움을 줍니다. 충분한 휴식과 명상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피로를 풀 수 있는 시간을 가지세요. 예를 들어 짧은 낮잠을 자거나 명상을 통해 마음을 가볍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도 창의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와 피로를 관리하는 것은 창의적인 사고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칠. 지나친 규칙과 제한. 지나친 규칙과 제한은 창의성을 억누를 수 있습니다. 규칙은 필요하지만 지나치게 엄격한 규칙은 자유로운 사고와 창의적인 문제 해결을 방해합니다. 창의성은 자유로운 사고와 유연한 접근에서 비롯됩니다. 규칙을 유연하게 적용하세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할 때는 규칙을 완화하고 창의적인 사고를 장려하는 환경을 조성하세요. 예를 들어 회의에서 모든 아이디어를 비판 없이 받아들이는 브레인스토밍 세션을 진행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환경은 창의적인 사고를 촉진하고 더 나은 아이디어를 발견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규칙을 유연하게 적용하여 창의적인 문제 해결을 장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으로 창의성을 살리는 습관을 들여라. 창의성을 죽이는 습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완벽을 추구하기보다는 실행에 옮기는 데 집중하세요. 새로운 경험을 찾아보고 자신의 아이디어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한 번에 하나의 작업에 집중하며 스트레스와 피로를 관리하세요. 규칙을 유연하게 적용하고 창의적인 사고를 장려하는 환경을 조성하세요. 이러한 습관을 들인다면 누구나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고 더 나은 아이디어를 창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창의성은 단순히 예술적 재능이 아니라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핵심 능력입니다. 이제 당신도 창의성을 살리는 습관을 들여보세요.